이곳에서는 당신이 원하는 걸 찾을 수 있지만 당신의 소중한 걸 내놓아야 할 수도 있답니다.
흠. 내 소중한 거? 헉, 설마 나를 고자로. 어, 이제 이제 적용됐구나. 아까 버그 때문에 적용이 안 됐나봐요. 제일 막 뜬 성운 두 손이 주머니를 더듬어 길에 나아갑니다.
아직 이곳을 나갈 수는 없어.
어머, 엔젤라!
끝까지 나는 자유롭지 못하네. 일어나.
내 다리, 내 팔. 뭐야? 멀쩡하게 붙어있잖아.
왜 이쪽부터 시작하지?
이걸로 다시 팔을 휘두르고 걸을 수 있을 거야. 전에 몸보다 더 쓰기 편하도록 몇 가지 재구성을 해두었어. 네가 무단 침입을 하기는 했지만 내가 일방적으로 앗아갔으니 그에 대한 사과의 표시야.
어?
난 인내심이 많고 자상하거든.
뭐?
아, 인내심이 많기는 개뿔.
결론은 이거야.
음.
너는 이곳에서 나를 도와줘야겠어. 정식으로 인사를 할게. 내 이름은 엔젤라.
음.
이 도서관의 관장이자 사서야.
엔젤라. 좋은 이름이네. 그래서 내가 뭘 해야 하는데?
아, 근데 진짜 엔젤라 개인적으로 긴 머리 했을 때가 되게 예뻤는데.
도서관에 초대된 손님을 응대해주면 돼. 내가 고심해서 작성한 초대장으로 손님을 부를 거고, 넌 초대에 응해 이곳으로 오는 손님을 접대하면 되는 거야.
접대라는 것은 뭐야? 바람잡이나 웨이터 같은 일이라도 하는 거야?
말 그대로 입장한 손님들을 상대해주면 돼. 물론 물리적인 의미에서.
<laughs> 물리.
이곳이 도서관인가? 생각보다 번듯한 곳인데.
오.
환영합니다, 손님. 이곳은 도서관. 저는 도서관의 관장이자 사서 엔젤라입니다. 이곳에서는 당신이 원하는 걸 찾을 수 있지만 당신의 소중한 걸 내놓아야 할 수도 있답니다.
흠. 내 소중한 거? 헉, 설마 나를 고자로. 어, 해당 카드 사용 시 발동한 효과를 알려줍니다. 전투에 세 가지 속성 공격 주사위가 존재합니다. 참격 아이콘의 참, 참격, 아, 그건 알겠지. 일단 그런 느낌은 알 것 같고. 전투 책장, 아니, 전투에서 전투 책장을 사용할 때는 빛을 선모한다. 아, 그니까 이 양이 이제 코스트인가 보다. 아, 클릭 시 전투 시작한다고. 속도 주사위. 속도 주사위 값이 높으면 다음과 같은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림버스랑 생각 못하나 보다. 어.
꺼져!
어, 흐트러졌다. 나이스. 해본 건 아니어가지고.
음. <clears throat> 핵심 책장과 전투 책장이 있습니다. 사서의 육체, 장비가 든 책장. 책장에는 보급, 고급, 한정, 예술의 등급이 있습니다. 등급이 높을수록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으면 연습 시 획득 확률이 낮습니다. 어?
오늘도 공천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런 자질구레한 일이나 하려고 개고생하며 해결사가 된 건 아니라고.
음.
이 바닥이 다 그렇잖아. 선택받은 몇 명만 위로 치고 올라갈 뿐이지.
그게 맞지.
그래도 작은 일부터 착실히 해나가면 빛이 보이지 않겠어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약간 도시 세계관에서 너 같은, 너같이 긍정적이고 오히려 더 밝게 살아가려는 애들이 금방 죽던데? 이 도시 세계관은 좀.
어? 주머니에 이런 봉투가 들어있어요.
아!
초대장이라고 적혀있네요?
안 돼, 핀 이제 죽는다. 아, 너 같은 밝은 애들이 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 어.
냄새가 나는데.
이런 일은 그냥 넘어갈 수 없지요.
흥미로운 건 사실이지만 도서관이라는 곳에 뭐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우선 사무소에 보고해서 정식적으로 일을 처리하도록 하죠.
누구 좋으라고 그런 쓰레기 사무소 배를 불려줘.
아!
안 갈 거면 우리라도 간다.
뭐, 아니, 상사 버려두고 그냥 지들끼리 가려고 하네?
대표님, 시간이 꽤 흘렀는데도 소식이 없어요.
가볼까?
분명 그 도서관이라는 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 거예요.
아, 심지어 피는 그냥 윤, 그냥 윤한테 알려주러 갔구나.
쥐도새도 모르는 사이에 자취가 사라지는 해결사들은 널렸어. 죽었든 튀었든 간에 연락이 없다면 계약 위반으로 사무소에서 제명이야.
근데 그거는 맞긴 하지. 일하는데 지들끼리 그냥 단독 행동한 거잖아.
그리고 네가 말한 초대장 건은 증거 불충분이다. 종이에 서명하자 문이 생기고 그곳으로 걸어 들어갔다니. 부자놈들의 장난이나 날개의 특이점 실험일 수도 있겠지.
그럼 대표님 앞에 놓인 그 봉투는 뭐죠?
어? 뭐야?
애송이 자식. 무슨 개수작이야?
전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잠깐 나가 있어. 어, 여기 윤사무소다. 이번에야말로 촉이 왔어. 애들 붙이게 전 좀 땡겨줘.
환영합니다, 해결사 손님. 저는 도서관의 관장이자 사서 엔젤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사무소의 해결사 핀입니다.
아,
저 이곳에서 정말 많은 정보가 담긴 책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는 것인가요?
네, 그럼요. 당신이 초대장을 받고 이곳에 왔다는 것은 그런 뜻이니까요. 부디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
아, 불쌍한 녀석. 하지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유명한 말이죠. 아, 내가 흐트러졌니? 아, 이 너무 죄책감 드는데? 그, 빨리, 빨리 보내줄게.
아, 과제가 존재합니다. 과제를 마치면 환상체 전투가 가능해집니다. 특정 과제가 완료되면 환상체 전투가 열립니다. 승리하면 층의 완성 단계가 올라갑니다.
처음에 내뱉은 것 치고는 얌전히 잘해주는 것 같네.
첫인사를 그렇게 험악하게 해놓고 무슨 대답을 원하는 거야? 나라고 안 놀랐겠어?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 덩그러니 떨어졌는데 처음 만난 사람이 대뜸 팔다리부터 날렸으니.
아, 근데 그거는 맞지.
처음엔 막막했는데 몇 번 해보니 대충 어떻게 손님을 접대할지 알겠거든. 불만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불만?
헉.
또, 또, 또 그렇게 노려보네. 무슨 얘기를 못하겠어.
<laughs>
됐으니까 이야기나 해.
아니, 뭐 역시 혼자서 접대하기는 벅차단 말이지. 한 명씩 오는 놈들이면 몰라도 여럿이 몰려올 때면 저 많은 걸 어떻게 다 상대해야 하나 싶다니까.
근데 그렇긴 해. 이거는 게임하는 우리 입장에서도 좋진 않지.
혼자로 뭐야, 그 묘한 표정은.
방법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지. 그게 최선일지는 모르겠지만.
네가 나서 보려고?
어?
아니, 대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있어.
아, 설마 환상체한테 돈 받게?
그 존재라는 게 뭔데?
강력한 힘과 능력을 지니고 있었지만 지금은 겨우 숨만 붙어서 형체도 유지 못하고 있는 존재들. 널 도와줄 사서들과 함께 책 속에 잠들어 있어.
아!
그들이 살기 가장 적합한 장소로 만들어졌거든.
설마 엘사 직원들인가? 쓰있다던 피해 욕조. 오,
Hi.
얘구나. 피해 내성. 치약. 치약이 두 배. 약점이 일 점 오 배. 보통 데미지 그대로. 견딤 영 점 오. 내성 데미지. 내성 데미지 영 점 이오 배. 어, 이걸 이겨야 된다. 오케이. 어우, 잡았다. 나중에 좀 책장을 좀 뜯어 고쳐야겠는걸? 이걸로는 안 된다. 사서 한 명이 깨어났습니다. 아, 이거 레벨 올라갈 때마다 사서가 깨어나는구나. 또
피는 역시 실패한 건가? 오래 갈 것 같은 놈은 아니었지. 빚을 지더라도 괜찮은 개조 시술이라도 받거나 재능이라도 출중해야 했어.
뭐?
하지만 결국 그 무엇 하나 없는 분수를 모르는 놈이었을 뿐이지.
근데 너도 마찬가지 아니야? 너도 그래서 <laughs> 너도 그래서 다른 애 보낸 거 아니냐고. 자신 있었으면 너가 가든가.
아까 말했던 도서관과 초대장 말이구나. 그런데 어떻게 얻는지도 모르고 갑자기 솟아난 물건이라면서?
확실하지 않으면 부르지도 않았어.
여기 또 다른 초대장이 왔었다.
오.
환영합니다, 손님.
네가 이곳의 주인이겠군.
딱히 강해 보이지도 않는걸?
뭐?
이곳에 왔던 핀이라는 녀석은 어떻게 됐지?
아, 그 손님은 책이 되셨습니다.
죽으면 책이 된다는 건가?
이제 곧 너희들 미래란다. 니들 미래야. 남 말이 아니야. 니들 미래야 임마.
실패할 것을 알면서 보내놓고 이제 와서 감상에 젖으신 건가요?
닥쳐. 어차피 알면서 이용당하고 버려지는 게 우리의 삶이니까.
이 자식 긁혔구나.
부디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
접대 중 무대가 여러 개일 때가 있습니다. 접대에서 나온 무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Hello.
쓰러졌고. 족밥인데? 얘 약하네 너. 너 약하잖아. 음. 아쉽네.